착한 거 같아?
얼마나 클까?
근데 이게 다 큰 게 아닐까 의외로?
어? 뼈 있는데?
그 당연히 강아지도.
뼈 있지 그럼. 뼈가 있어야지.
뼈가 있어야지.
예쁘게 생겼어?
흉하다 진짜.
똥 쏘려는 거 아니야?
똥 싸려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강아지가 똥 쌀 때는 어떤 어떻게 엉덩이를 내려야지.
아무데나 해?
그러게.
아이고, 이빨 빠질 뻔했어.
어, 갑자기 무는 강도가 좀 세졌는데 이거?
어, 너
어, 덮치는데 거의? 나 살려줘.
사람이야 사람. 고기 아니고 사람. 사람 아닌가?
아닌가?
야, 네 바지에서 뭐가 어, 맛있는 냄새가 나나 봐.
아까 뭐 음식 흘린 것 같긴 한데. 어, 형, 형 걸로 음식 바꿔서. <laughs> 음식 바꿔서.
연약하다 나는.
깜짝 놀랐어?
물, 물 것 같아? 안 물어.
괜찮대, 걔도.
과자 하나만 줘봐.
안 돼.